음, 음. 자, 오늘은 이거 비빔밥. 어? 뭐지? 어, 뭐 고기 비빔밥, 김치 뭐 볶음 비빔밥 뭐 그런 거더라고. 어, 그래? 음? 아, 이거 바로 먹으면 되나? 아, 바로 먹으면 되겠다. 그러면 가서 먹는 걸 찍어야 돼. 그릇 옮기려고 했더만 안 옮겨도 되겠네. 아, 맞나? 야, 이 포장 용기 좋다. 가격도 싼데 혹시나 양이 작을까 싶어서 여기에 뭐 김치 고기 비, 비빔밥 어, 두 개 양 많겠는데 양 작을까 싶어가지고. 와, 이 포장 용기 봐라. 비빔밥 포장 용기. 오씨, 한 개만 먹을까? <laughs> 일단 개봉해보자. 와, 요건 고기 비빔밥 어, 두 개. 양 작을까 싶어서 주문했는데 와, 이거 대박인데? 그리고 이 두 개 가격이 얼마냐? 우리나라 돈으로 보자. 사십, 근데 얼마 줬노? 오, 팔천 원이 안 되지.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보자. 음, 국물은 그냥 이렇게 주문한 게, 음, 일단 이렇게 주문한 거 두 개가 사십삼 원, 사십삼 원만 삼천사백 원, 삼천사백 원 하면 육천팔백, 칠천 원, 칠천 원 돈이네. 어, 고기부터 한번 보자 이거. 어, 밥이 비벼져가 있네. 그다 땅콩이 요런 게 있네.
고기는 속있지? 음. 음. 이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? 그 향은 고수의 향인가? 야? 음. 어, 맛 나쁘진 않다. 밥에 건두부랑 이렇게 막 들어가 있네요. 어. 음. 음. 조금 근데 먹고 뻑, 뻑한 느낌, 그게 좀 있네. 한번 보면 밥 때문에 해야 되나? 음. 고기 때문에가? 잠깐만. 음. 야, 근데 이거 육첩이네. 맛은 우리나라 고추장이 좀 그 맛이가 약간 먹으면은 그렇게 뻑뻑한 건 아닌데 약간 어, 좀 뻑뻑한데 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다. 근데 맛있다. 근데 국물, 국물은 묵국, 묵국 들어가는 버섯, 시금치. 야, 이 향은 특이네.
자주 만든 거. 꼬치, 꼬치에 들어가는 그게 내가 고수인가? 이런 냄새만 더 많나? 살짝 살짝 나는 거니까. 근데 먹으면 향 같은 건 안 느껴진다. 맡았을 때 좀 느껴지는데, 아, 건두부 때문인가? 아니, 건두부 때문에 아니다. 아씨. 음. 아. 이게 한국식이 아니고 그냥 중국 그, 그 집에 시켰는데, 음. 아, 일단 베이컨, 계란은 완, 다 굽은 게야. 음, 어가 한번 먹어라. 김치볶, 고기, 와, 와, 고기 많죠. 김치랑 고기랑. 아, 한국식, 중국인데 한국식 스타일을 조금 그래 하는 건 같다. 왜냐, 김치하고 이런 거 안 먹잖아, 중국. 근데 비빔밥에 땅콩 들어가 있어서, 어, 땅, 밥 먹는데 땅콩 이런 게 있으면은 솔직히 땅콩 우리는 껍질 벗기고 먹잖아. 그래서 살짝 볶아진 거라서 껍질 이런 것 때문에, 음, 껍질 벗기려면 이렇게 나오네? 나오는데 먹을 때는 그런 게 크게 없네.
음. 고기. 어, 새벽다. 음. 음. 오늘 식당 초이스 잘했네. 너무 우리나라 저래 보면 한 육천 원 정도? 두 개 뭐 만 이천 원. 이게 조금 중국도 솔직히 싼 편은 아닌데 우리나라 물가 그래서 건데 이거는 괜찮네요. 좀 싸다고 느끼는 게 국수. 국수가 좀 싸다 느끼네. 그거 알고는 뭐 우리나라랑 뭐 햄버거도 그렇고 다 그, 그 쓰는 것 같아. 음. 다음에 딴 것도 시켜 먹어봐야겠네. 맛있네. 킵해놔야겠다. 가격도 그렇고. 이건 살짝 그거 고수의 향인지 쩌다는 향인지 모르겠는데 좀 나는데 이거는 음, 딱 음서. 역시 한국인은 김치라 그런가? 이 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한 입, 아, 음, 와, 어우, 음.
음. 아, 근데 한 개 하면 충분히 안 했다. 내 먹는데 배불러온다. 배불러. 응? 한 입 마지막으로 할까? 배부르다. 노랗게 하는지가. 음. 음. 음, 맛있다. 음. 음, 여기까지 먹자. 한 숟갈만 더 먹자. 음. 음. 높이가, 음. 요만큼이고 한 오, 오 센티미터? 오 센티미터 되지? 어, 오 센티미터 안 되나? 사 점 오, 사 점 오. 그런 높이. 음, 사 점 오. 세팅되는 건 사 센티미터라고 하네. 사 센티미터야? 얼굴 맛있어. 십팔 센티미터야. 아, 딱 뗐는데 또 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네. 십팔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깊으니까 양 생각하면 적은 양은 아니야. 배부르다. 오, 맛있게 잘 먹었다. 맛있네, 오늘. 초이스 잘했어. 바이바이.